연일 하락세만 거듭하던 대구 아파트 시장이 보합세로 접어드는 추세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늘어난 거래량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거래량 상승은 아무래도 대구 내에서도 많이 하락했고 입지적으로 선호되는 수성구, 달서구, 중구, 북구 순으로 많이 발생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로 인해 일부 지역의 시세는 하락세를 멈추었으나 그 외 지역에는 아직 분위기가 전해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늘은 남구의 22년과 23년에 입주하는 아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남구의 22년 입주 물량은 약 3,000세대, 23년의 입주 물량은 850세대가량으로 22년은 과잉 공급, 23년은 적정 수준의 공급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22년 입주로 잡힌 봉덕 2차 화성파크드림은 22년 12월부터 입주를 시작하여 23년에 본격적인 입주를 하였으므로 실질적인 입주는 23년으로 볼 수 있어 23년에도 과잉 공급을 벗어나지는 못한 남구의 모습입니다. 22년 입주한 아파트는 청약 당시 엄청난 경쟁률을 보였으나 수천만 원의 마피를 보였었고 입주 지정기간이 한참 지난 지금도 마피를 유지하고 있는 단지가 있습니다. 특히 한 단지는 무려 58%나 폭락한 실거래가가 찍히면서 기사화되기만 하여 그 내막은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각 단지를 소개해드리면서 이 거래의 내막도 안내드리겠습니다. 84타입 기준으로 입주 예정일이 빠른 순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대명동에 위치한 교대역 하늘채 뉴센트원입니다. 세대수는 975세대이고 입주는 2022년 6월부터 시작하였습니다. 최저호가 매물의 시세는 8월 5억 1천만 원, 9월 5억 3천만 원, 10월 5억 2천만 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1천만 원 상승, 9월 대비 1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후 매물들이 소진되면서 현재는 무피 수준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1호선 교대역 초역세권이고 2호선과 3호선을 이용하기에도 편리한 위치라는 장점이 있으나 주변 경사가 생각보다 심한 편이고 아직은 주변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107동 8층 남향 매물이 5억 2천만 원의 최저 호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를 낀 매물이며 분양가와 비교해보면 4억 후반이었으므로 분양가보다 약 3천만 원 높은 수준의 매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입주한 지 2년이 지나지 않아 매매가 많지는 않지만 23년에 5억 원 전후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교대역 하늘체뉴센트원은 2019년 7월 분양하여 1순위 479세대 모집에 19,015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39.7대 1을 기록한 인기 많았던 단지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대명동에 위치한 대명역 센트럴 엘리프입니다. 세대수는 1051세대이고 사용승인일은 2022년 8월입니다. 프리미엄은 8월 1천만원, 9월 1천만원, 10월 1천만원으로 시세는 8월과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대명역과 서부정류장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으나 주변은 주택가로 이루어져 있어 상권 이용에 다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다만 1000세대 이상의 대단지로 자체 상권이 잘 형성되고 있는 중입니다. 102동 저층 84A 타입 남서향 판상형 매물이 4억 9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2층 기준 분양가 4억 6,300만 원, 발코니 확장비 1,350만 원으로 총 매매 금액은 4억 7,650만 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분양가가 4억 후반에서 5억 초반인데 2023년에 약 20건가량 거래되고 실거래 수준도 분양가 정도에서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22년 입주 시기에는 마피 7천만 원까지 나왔으며 아직 입주한 지 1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2023년에 꽤 많은 거래가 있었습니다. 평균적으로 5억 원 전후의 거래가 있었으며 최근에는 5억 원 초반까지 실거래가가 상승한 모습입니다. 2020년 11월 최고 실거래가는 6억 1,900만 원을 기록하였고 현재 호가 기준으로 1억 5,900만 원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2019년 10월 대명역 센트럴 리슈빌이라는 이름으로 분양하여 1순위 649세대 모집에 6,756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10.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봉덕동에 위치한 봉덕 2차 화성파크드림입니다. 세대수는 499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2022년 12월입니다. 프리미엄은 8월 300만원, 9월 650만원, 10월 650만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350만원 상승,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지난 상태이며 입주 시기에는 마피 5천만원 이상 매물도 있었으나 2023년 상반기에 일부 마피가 큰 매물들이 거래되었고 급매들이 사라지면서 마피 수준은 조금 줄어든 모습입니다. 봉덕동에 위치하여 지하철 이용은 어렵다는 단점이 있으나 자동차로는 앞산순환도로와 신천대로를 이용하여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과거부터 남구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학교도 많이 밀집되어 있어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보낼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미군 부대로 인하여 발전의 한계성이 있으나 미완성되었던 3차 순환도로 공사를 진행하고 대구도서관 건립도 진행 중이므로 낙후되었던 남구가 발전 중입니다. 84B타입 101동 15층 남동향 타워형 매물이 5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를 살펴보면 4억 7,650만원, 발코니 확장비 1,700만원, 프리미엄은 없으므로 원 분양가는 4억 9,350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2020년 11월에 5억 6천만원의 최고가를 기록한 후 약 1억 원 하락한 시세를 형성 중입니다. 입주가 마무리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곳으로 실거래는 23년에 5건밖에 없었습니다. 분양가 수준이나 마피에 거래된 매물들이 있으며 아직 분양가 이상의 실거래는 없습니다. 다만 입주 시기에 마피 6천만원까지 나왔으나 이제 시세는 분양가 수준에 안정된 모습입니다. 2020년 3월 분양한 봉덕2차 화성파크드림은 1순위 245세대 모집에 7,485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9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이천동에 위치한 대봉교역 태왕아너스입니다. 세대수는 412세대이고 사용승인일은 2023년 3월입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7천만원, 9월 마이너스 5천만원, 10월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2천만원 상승, 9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3월 말부터 입주가 시작되면서 마피가 상당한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봉교역을 도보로 10분 이내로 이용 가능하며 중구와 수성구에 인접하여 있다는 입지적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곳도 미군 부대인 캠프엘리가 서편에 위치하고 있어 발전의 한계성이 있으며 주변 주택가들이 많아 상권 형성도 아직은 부족한 편입니다. 다만 23년 8월부터 입주할 대봉교역 금호어울림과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이전보다는 발전된 주거 환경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105동 9층 84C타입 남동향 매물로 분양가 4억 8,450만원, 발코니 확장비 2,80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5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6,250만원이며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지 꽤 되었으나 마피 매물이 다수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마피 7천만원짜리 매물이 한동안 나가지 않다가 최근에는 사라지면서 시세가 약간 상승하였습니다. 전월세로 소진되고 있기는 하지만 매매는 2023년에 3건 밖에 없어 매매 거래율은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2020년 8월에 청약한 단지로 1순위 218세대 모집에 5,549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24.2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2021년 3월 6억 1,050만원에 최고가 거래되며 현재는 최고가 대비 약 1억 5천만원 낮은 수준의 호가를 형성 중입니다. 다만 조합원 매물도 섞여 있어 구분하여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한편 2억 4,200만원에 거래되어 뉴스와 신문기사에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분양가가 5억 원이 넘고 실거래된 내역도 5억 원대인데 하락률로 보면 58%가량이 하락한 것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이 매물은 조합원 입주권 매물이므로 조합원 분담금이 얼마인지 세대마다 다르기 때문에 소형 주택을 갖고 있어 조합원이 되었다면 추가 분담금이 많을 것이므로 이렇게 낮은 가격에 거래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단지는 이천동에 위치한 대봉교역 금호어울림입니다. 세대수는 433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2023년 8월입니다. 조합원 매물은 제외하고 일반 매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앞서 안내드린 대봉교역 태왕아너스와 인접하였으며 초, 중고등학교를 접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84타입은 일반 매물 물건은 없고 74타입만 있는데 최고 마피는 4천만원입니다. 프리미엄은 8월 마이너스 4천만원, 9월 마이너스 3천만원, 10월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시세는 8월 대비 변동 없고 9월 대비 1천만원 하락하였습니다. 84타입은 일반 분양 자체를 몇 세대 하지 않았으며 매물도 무피 수준의 한 개만 나와 있습니다. 다음 큰 평수인 74타입은 현재 마피 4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105동 저층 남향 74B타입 매물로 분양가 4억 3,860만원, 발코니 확장비 2,640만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4천만원으로 총 매매가 4억 2,500만원입니다. 옵션이 많은 세대로 약 1,500만원의 비용이 추가되며 중도금 후불제로 약 1,500만원의 이자 부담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약 4억 5천만원의 매수자금이 필요한 매물입니다. 2021년 3월 분양한 단지로 당시 규제로 인해 청약 자격이 까다로워 청약 경쟁률은 낮게 나왔습니다. 1순위 179세대 모집에 1684명이 청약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9.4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상 남구 22년과 23년 입주하는 5개 단지의 9월 대비 평균 시세는 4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2022년에 입주한 단지들은 시세 상승이 있었으나 23년에 입주하는 단지는 아직 마피가 큰 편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2022년 입주를 완료한 단지들은 마피 폭이 줄어들고 2023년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대봉교역 태왕아너스는 아직까지도 마피 수준이 5천만원으로 큰 폭을 유지 중이었습니다.
현재 대구 전체의 거래량은 2022년에 비해서는 확연히 상승하였으나 평년 대비 거래량은 부족한 편이고 대구에서 입지적으로 다소 떨어지는 남구까지는 그 훈풍이 오고 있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중구나 달서구 일부 동네는 시세가 반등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남구는 거래량도 미미한 편이고 분위기가 많이 침체된 상태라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구에 비해 적은 입주에도 시세가 많이 하락하고 거래량이 감소하는 것은 적은 수요층 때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대구 남구 입주 아파트 시세는 입주를 완료한 단지는 시세 상승이 있었지만 입주를 앞두고 있는 곳은 여전히 시세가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이상으로 대구 남구의 22년과 23년의 입주 아파트 시세는 마치고 내일은 달성군의 23년 입주 아파트 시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부동산 선진입 연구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구 부동산 상황 및 시세 변동 현황을 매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